아, 제 생각에는요, 이게 블록 타입으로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색상도 자기가 원하는 색상으로 또 바꿀 수도 있거든요.
요즘 가전제품도 MZ세대를 겨냥해서 색깔, 디자인, 취향에 맞출 수 있게 나오잖아요. 어이?
아, 어쩐지 내 취향에 딱 맞더라. 이거를 신발장으로도 쓰고, 욕실에서도 쓰고.
어.
이게 무독성 친환경 소재라서 너무 좋네요. 이거 친환경이 추세잖아요, 요즘.
아, 근데 전 좀 걱정되는 게 우리 용명님, 우리 팀장님처럼 좀 조립을 어려워하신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서.
솔직히 설명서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팀장님께서 좀 뭐 만들고 조립하시고 이런 걸 좀 못 하시는 것 같긴 한데.
나 잘 만들거든요, 원래?
원래 조립을 잘 못하세요, 우리 팀장님이. 아니, 우리 용명님이.
야! 너 왜 님자를 그렇게 부르냐? 너 입 안 나? 다 때려쳐, 다 때려쳐, 다 때려쳐. 아니야, 아니야. 님 이런 거 하지 마. 제품을 조립하는 매뉴얼처럼 사람의 마음과 마음을 맞춰가는 데에도 매뉴얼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?